죄의 무게를 상쇄하고도 남는 은혜. 오래전 일본 시코쿠 섬에서 집회를 열고 십자가 행진을 했던 때의 일이다. 저녁 집회를 앞둔 교회 목사님 얼굴이 어두워 보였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여자가 되고 싶어서 여장을 하고 다니는 아들 때문에 고민이라고 했다. 아들이 저녁 집회에 참석하겠다고 하는데 자신도 수치스럽고 교회에도 덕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오지 말라고 했지만 아버지로서 마음이 아팠던 것이다. 내가 이렇게 말씀드렸다. 아들에게 집회에 오라고 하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잖아요. 저녁 집회 때 맨 뒷자리에서 예배를 드린 그가 다음날 십자가 행진에 참석했다. 그는 줄곧 십자가에 시선을 두고 있더니 제가 십자가를 져봐도 될까요? 라고 물었다. 삼십 킬로미터쯤 걸었을 때 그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다. 행진을 마치고 참석자들이 서로 손잡고 기도한 뒤 그가 간증을 했다. 저는 지금까지 예수님이 저를 위해 지신 십자가가 이렇게 무거운지 몰랐습니다. 이것은 마치 끊으려고 해도 끊어지지 않는 제 죄의 무게처럼 느껴졌습니다. 십자가에서 제가 치러야 할 죄값을 예수님이 치르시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으니 이제 더는 사탄에게 속지 않겠습니다. 이후 여장을 벗은 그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자로서 정체성을 확고히 하고 주님의 종이 되었다. 주님을 만나 죄 용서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면 삶이 변화된다. 주님의 종이요 증인으로서 주님을 위해 살게 된다. 철인 다니엘 김.